안전 불감증으로 인한 대형 사고를 막기 위해 정부가 2년 전부터 시민들로 꾸려진 안전보안관 제도를 전국적으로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무보수 명예직이다 보니 활동이 미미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제도 취지를 제대로 살리자며 전국 처음으로 아산에서 지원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장인 정효남 씨는 또 다른 직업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보안관. 인도와 차도 사이 경계봉이 뽑혀 흔들리면 휴대전화로 사진을 찍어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신고하고 곧 무너져 내릴 듯 위험해 보이는 주택가 옹벽도 신고해 조치를 요청합니다.
표지판 같은 게 찌그러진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뭐 공무원들이 일일이 나와서 다 볼 수 없잖아요. 그 대신 역할을 저희들이 해드리는 겁니다.
안전 불감증으로 인한 대형 사고를 막기 위해 정부가 2년 전 도입한 안전보안관은 위촉되면 일상생활 속 안전 위반 행위를 신고하고 자치단체와 안전점검도 함께합니다. 하지만 모두 무보수 명예직, 즉 자원봉사라 활동에 드는 비용도 개인이 각자 부담해야 합니다. 이렇다 보니 행정안전부 지침에는 지자체마다 40명 안팎으로 구성하도록 했지만 충남만 해도 공주 36명, 보령 32명 등 절반에 가까운 7개 시군은 기준도 채우지 못했습니다. 안전보안관 활동에 필요한 안전신문고에 가입조차 안 하는 등 이름만 보안관인 경우도 많습니다.
활동하는 데 있어서 자원봉사 개념이다 보니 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거기에 활동에 조금 소극적인 분도 계시고 있습니다.
자칫 유명무실해져가는 제도를 살리기 위해 아산시 의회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안전보안관 운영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최근 바뀐 재난안전법을 근거로 활동비나 사고에 대비한 보험비 등을 지원하는 겁니다.
그 열정을 그냥 계속 이어가려면은 어느 정도 시에서 이거를 조금 운영하는데 보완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취지로서.
전국에서 처음 시행되는 지원 조례로 안전보안관 제도가 당초 취지에 걸맞는 우리 사회 안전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